자동매매가 편하신가요? 아니면 수동매매로 직접 전략을 실행해보고 싶으신가요? 오늘은 코두차트 기반으로 수동매매에 대한 내용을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저는 자동매매로 꾸준한 수익을 창출하고 수동매매로 리스크 관리를 강화하는 하이브리드 매매 전략을 목표로 코두차트와 프로그램을 직접 개발하여 비트코인 선물 거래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코두차트 텔레그램 시그널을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은 영상 시청해주시고 참여하세요. 코두차트 수동매매 backtest 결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승률 칠십일 퍼센트로 세팅된 전략이며 일주일에 삼에서 오 회 정도의 진입 신호가 발생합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텔레그램 시그널을 받는다. 매매에 진입한다. 예를 들어 지난 구월 이십삼일 오후 여섯 시 이십 분 텔레그램 알림을 받았습니다. 이 시그널에 따라 레버리지는 열다섯 배, 이십오 퍼센트 비중으로 롱 포지션에 진입했습니다. 수동매매의 특징은 물타기를 고려하여 초기 비중을 작게 시작한다는 점입니다. 이번 매매에서 큰 하락 없이 상승하여 물타기는 없었고 전고점 부근에서 익절하며 성공적인 수익을 거뒀습니다. 현재 수동매매 계좌는 일만 달러 시작했으며 한 달 목표 수익은 백만 원입니다. 하지만 이미 수익 백이십만 원을 넘은 상태라 남은 기간 동안 리스크 관리를 통해 한 달 목표를 잘 마무리해보려 합니다. 비트코인 선물 거래는 매매 기법과 전략이 없어서 청산을 당하는 것이 아닙니다. 지나친 레버리지와 자금 관리 실패, 반복적인 손실로 인한 감정적 매매가 선물 거래의 가장 큰 실패의 원인입니다. 코두차트의 진입 시그널은 데이터 기반 비트코인 선물 거래의 일정한 추세 진입 전략을 세워줍니다. 여기에 레버리지와 자금 비중을 생각하여 매매하면 안정적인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코두차트 시그널과 함께 수동매매 실수를 바로 잡으세요. 무료 텔레그램 시그널을 받아보시고 싶은 분들은 텔레그램 공지 채널을 참고하셔서 요청 주시면 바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코드 짜고 거래하고 저는 멀리 이 세계에서 수익이 계속돼. 운명과의 디지털 춤을 추며 김코두는 고속에서 자유를 찾아.